다석 사상으로 찾는 참 삶의 길 깨달음 공부 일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의 이적기사, 예수의 이적기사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먹는 것은 간단히 해야 한다. 먹는 것을 글자니 문안이 팔아먹지 말고 겨우겨우 살아가야 한다. 글이나 전도나 설교를 해서 돈을 벌어서는 안 된다. 예수가 너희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하였다. 일 안 하고 살겠다는 것보다 더 나쁜 게 없다. 그러면 노예밖에 안 된다. 미국같이 경제가 풍부한 나라에서는 그래도 좋지만 우리나라에서 지식을 짓거리고 신령한 무엇을 말하고서 돈을 받아 먹는다는 건 참 못할 짓이다. 예수는 기복의 제사종교 유대교를 부정하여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에르네스트 르낭도 예수는 제사를 주재하는 사자가 아니라고 말하였습니다. 석가는 기복의 제사종교 브라만을 부정하여 시련을 겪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석가가 의식 종교를 거부하여 무신론자라는 오해를 받았으나 석가는 무신론자가 아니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 예수 석가를 내세우는 오늘의 기독교 불교는 샤머니즘 종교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기독교도나 불교교도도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스님이나 목사들은 한술 더 떠서 신의 힘으로 병을 낫게 한다는 신유와 앞날을 본다는 의지를 들먹이면서 제 호주머니 채우기에 열을 올립니다. 유영모도 모두가 무당이 된 것 같다고 말하였습니다. 신흥종교 연구를 통해 그들이 사이비 종교라는 것을 밝혔던 탁명환이라는 이가 있었습니다. 신흥사교의 비리를 캐 잡지에 공개하다가 결국 그들이 손에 테러를 당하여 죽었습니다. 가장 거룩한 신앙의 이면세계가 얼마나 끔찍한 삼독의 소굴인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나는 요새 부끄러워서 예수를 믿는다고 할 수 없다. 나는 늘 이단이라고 해서 안 믿는다고 하는 것이 간단하지만 이제는 그나마도 믿는다는 것이 부끄러워졌다.
믿는다면 무슨 외래의 무당같이 보인다. 탐관 오리들이 백성을 등쳐먹으려는 것도 마귀의 짓들인데 하물며 교회에서 재물을 탐내면 그것은 마귀라도 큰 마귀의 짓이다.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다면서도 바라는 것은 식색의 풍부함 뿐이다. 그것은 마귀의 생각이다. 몸나를 위해서 기적을 일으켜 질병을 낫게 하거나 재물이 생기게 하거나 미래를 점치는 일은 샤먼들이 전문적으로 하지 얼라를 깨달은 이는 하지 않습니다. 예수 석가는 그런 일을 아예 멀리하고 금하였습니다. 예수가 많은 병자를 고치는 기적을 행했다고 적은 것은 복음서 기자들의 소행입니다. 르낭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인 의미에서 본의 아니게 예수는 기적을 행하고 마귀를 쫓은 자가 되었을 따름이었다고 말하는 것이 옳다. 위대한 신적 생애가 언제나 그렇듯 예수는 기적을 행했다기보다는 여론이 요구한 기적에 대한 신화를 입었던 것뿐이다. 기적은 보통 군중이 지어낸 작품이지 그것을 행했다고 사람들이 말하는 사람의 소행이 아니다. 예수는 군중이 그를 위하여 지어낸 기이한 일을 행하기를 완강히 거부했다. 가장 큰 기적은 그가 기적을 행하지 않았다고 말한 것이리라. 르낭도 예수의 이적 기사는 복음서 기자들이 예수를 초능력의 소유자로 부각하려다가 오히려 예수의 인격을 우스꽝스럽게 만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나라에는 아직도 목사의 안수기도로 환자의 병을 고치는 신유의 기적을 믿는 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올바른 신앙에서 한참 거리가 먼 일입니다. 사람에 걸리는 질병의 팔십삼 퍼센트 이상은 그냥 두면 저절로 낫는 병이라고 합니다. 저절로 낫는 병을 이적기사로 자랑하면 안 됩니다. 몸나로서의 생로병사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습니다. 유영모는 말했습니다. 하느님은 잡신 노릇은 하지 않는다. 잠깐 보이는 이적기사 같은 것을 하고자 영원한 하느님이 한 곳 사람들을 보는 앞에서 신통 변화를 부릴 까닭이 없다. 이런 뜻에서 하느님은 우리가 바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 신은 아니다.
참이신 하느님은 없이 계신다. 신통궤변은 하느님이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느님은 무한한 시간과 무한한 공간이라 큰 늘이요 한 늘이다. 곧 무한 우주이다. 우리 머리 위에 계시는 하느님이시다. 하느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아들은 큰 나요 참나라 남을 해칠 것도 없고 요구하는 것도 없다. 남이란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 자유이다. 남이 있으면 자유의 제한을 받게 된다. 얼번 여러분, 성경에 쓰인 예수의 이적 기사는 거짓입니다. 깨달음에 이른 이들은 그것이 거짓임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의 이적 기사를 모두 빼버려야 예수가 가르친 얼라의 깨달음 신앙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는 이적 기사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마술쟁이가 아닙니다. 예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얼라만을, 하느님의 생명만을 가르쳤습니다. 기적이 있다면 이 보잘것없는 짐승에게서 거룩한 생각이 분출하고 있다는 것뿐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